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팰월드의 커뮤니티 매니저가 PS5 버전의 게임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팰월드 커뮤니티 매니저인 버키는 인기 몬스터 수집 게임이 플레이스테이션에 출시될 수 있음을 암시하는 듯한 메시지를 X에 게시했습니다. 아래에서 확인할 수 있는 메시지에는 검은색, 녹색, 흰색 이모티콘으로 둘러싸인 팰월드라는 단어가 표시됩니다. 이러한 색상은 일반적으로 현재 이 게임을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콘솔인 엑스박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얼리 액세스를 통해 스팀에도 출시되었습니다. 하트를 더 추가하고 싶은데 어떤 색이 어울릴지 모르겠어. 어때요? 버키가 파란색 하트를 추가하기 전에 쓴 글입니다. 파란색은 플레이스테이션의 기본 브랜딩 색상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버키는 게임을 위한 포트가 곧 출시될 수 있다고 놀리며 말했습니다. 포키트페어에 따르면 1월에 스팀 얼리 액세스와 엑스박스 게임 미리 해보기를 통해 출시된 팰월드는 출시 첫 달에 2,500만 명의 플레이어를 끌어모았습니다. 3월에 포키트페어의 CEO인 미조베 타쿠로는 팰월드를 다른 플랫폼에 출시하기 위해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포키트페어가 파트너십이나 인수 제안을 고려할 의향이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와 인수 협상을 진행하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따르면 팰월드는 지금까지 출시된 타사 게임 패스 중 가장 큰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16은 PS5로 출시된 지 1년이 되었으며 현재 팀에서는 PC 버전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파이널 판타지 16이 PC에서 출시되면 엑스박스 시리즈 XS에서도 게임이 출시될 수 있습니다. 게임 디렉터 타카이 히로시는 출시 1주년 기념 공식 게시물에서 PC판 개발을 위해 팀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밝힌 뒤 가능한 많은 플레이어들이 파이널 판타지 16을 플레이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파이널 판타지 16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와 관련해 엑스박스 팬들은 다카이 히로시가 파이널 판타지 16이 마이크로소프트 콘솔로 출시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14가 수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엑스박스로 출시했고 SE의 신임 CEO가 이전에 엑스박스 플랫폼에 전념하겠다고 밝힌 점을 고려하면 엑스박스 팬들의 추측은 의미 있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 게임 디렉터 하시노 카츠라 씨는 외신 gamesradar 플러스와의 인터뷰에서 아틀라스의 전작에 비해 신작 메타포리컬 판타지는 확실히 페르소나 시리즈보다 어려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의 난이도가 높아진 이유는 게임 컨셉에 게임의 전반적인 난이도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몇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시노 캐슈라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다른 전형, 다른 팀 조합, 다른 영역이 있습니다. 세계를 탐험하고 다양한 던전과 다양한 적들에게 도전하고 누구와 싸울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는 특정 부분의 도전 과제를 설정하지 않는 한 게임이 엉뚱하거나 가치가 없다는 느낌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임 자체의 요소와 자유도 측면에서 페르소나에는 확실히 그런 것이 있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는 2024년 10월 11일 PS5, PS4, 엑스박스 시리즈 XS, PC로 출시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에 따르면 소니가 PS3 게임과의 하위 호환성을 PS5로 도입할 수도 있지만 일부 게임에만 해당됩니다. 최신 엑스박스 에라 팟캐스트에서 슈페셜 닉은 소니가 현재 세대의 콘솔에 일부 PS3 게임에 대한 하위 호환성을 제공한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엑스박스의 이전 버전과의 호환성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접근 방식과 유사하게 호환되는 게임은 별도로 판매됩니다. 안타깝게도 호환 가능한 PS3 게임이 PS5에서 성능이나 그래픽 개선을 받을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PS5에서 실행하기 위해 어떤 게임이 선택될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닉은 주로 소니에서 제작한 자사 게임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PS5의 경우 PS3와의 진정한 하위 호환성은 큰 개선이 될 것입니다. 현재 PS3 게임은 클라우드 스트리밍을 통해 PS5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으며 이 스트리밍 서비스가 항상 최고의 게임 경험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현재 클라우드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PS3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 요구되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프리미엄 서비스 없이도 게임을 별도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소문과 마찬가지로 소니가 공식 발표를 하기 전까지는 이를 가볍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최근 IGN 라이브 패널에서 전 플레이스테이션 수장인 숀 헤이든이 다른 전문가들과 함께 게임의 미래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포트나이트, 로블록스부터 클라우드 스트리밍까지 각자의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진행자가 숀 헤이든에게 앞으로 어떤 플랫폼 플레이어에서 게임을 할 것인지 물었습니다. 헤이든은 예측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콘솔 전쟁은 끝났다고 믿었습니다. 표준 콘솔이 하나만 있다면 세상은 더 나은 곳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플랫폼 전쟁은 영원히 사라질 것입니다. 이어서 헤이든은 현재 게임 콘솔 아키텍처는 모두 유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PS5, XSXS와 같은 차세대 콘솔이든 고급 PC이든 게임 경험을 지원하는 핵심 기술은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의 아키텍처를 살펴보면 둘 다 AMD에서 만든 것입니다. 라고 헤이든은 말했습니다. 그는 PS3와 엑스박스 360 시대에는 아키텍처가 매우 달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두 콘솔에서 멀티 플랫폼 게임을 만들고 싶다면 개발자들의 머리가 백발이 될 것입니다. 헤이든은 또한 콘솔 역사상 모든 세대의 콘솔의 전 세계 설치 기반이 2억 5천만 대를 넘은 적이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콘솔 게임 또한 정체되어 세대당 총 콘솔 사용자 수가 수십 년 동안 동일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